지니키즈. 광고 없이 더 많은 지니키즈 영상을 만나보고 싶다면 지니키즈를 검색해줘.
개구리 왕자.
공주는 공을 가지고 노는 걸 아주 좋아했어요. 그 공은 보통 공이 아니었거든요. 바로 황금으로 만든 공이었어요.
이번엔 더 멀리 던져야지. 공이 어디 갔지? 내 공, 내 공. <laughs>
공주님, 개굴 개굴, 왜 우세요?
내 공이 연못에 빠졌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공을 찾아드릴게요.
정말? 그럼 네가 원하는 것 뭐든지 다 해줄게.
뭐든지 다요?
그렇다니까.
그럼 저와 결혼해 주세요.
어? <laughs> 못생긴 개구리가 나랑 결혼을 하겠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하지만 공을 찾아야 하니까 약속하는 척 해야지.
저와 함께 밥도 먹어야 하고 잠도 같이 자야 해요. 약속할 수 있어요?
아이, 알았다니까. 약속할게.
공주님, 여기요.
와, 내 공이네. <laughs>
공주님, 저도 같이 가요. 개굴 개굴 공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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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왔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개굴 개굴 개굴. 저랑 같이 살기로 약속했잖아요. 이 문 열어줄 때까지 여기서 계속 울 거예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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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개구리가 진짜 왔네. 어떡하지?
얘야, 도대체 무슨 일이냐? 그런 일이 있었구나. 넌 개구리와 약속을 했으니 꼭 지켜야 한단다.
하지만 어떻게 개구리랑 같이 살아요?
지키지 못할 약속이면 하지를 말았어야지. 여봐라, 개구리를 데리고 오너라.
공주님, 왜 혼자 갔어요?
아니, 저기, 그게 아니야.
아, 배고팠는데. 공주님이랑 같이 먹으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 아, 징그러워라.
으아, <laughs> 개굴 개굴 개굴.
진짜 웃기다.
야, 개구리가 참 불쌍하네.
정말. 전 그만 가서 쉴게요.
공주님, 저도 데리고 가세요.
약속을 지켜야지. 널 도와줬는데 어서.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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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가자. 바닥이 온통 끈적끈적하잖아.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난 잘 거니까 조용해야 돼.
저도 같이 자요. 개굴 개굴. 공주님, 이제 제게 입맞춤 해주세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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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뭐? 제발 저리 가. 미안해.
공주는 처음엔 차갑고 끈적끈적했었는데 점점 따뜻한 감촉이 느껴졌어요.
어? 어떻게 된 일이지?
공주님, 마녀의 마법에 걸려 개구리로 변해 있었습니다. 공주님의 입맞춤으로 마법이 풀렸죠. 정말 감사합니다.
어? 개구리 네가 사람이었단 말이야? 믿을 수 없어.
전 왕자랍니다. 나쁜 마녀의 마법으로 공주와 입맞춤을 하기 전까지는 이렇게 개구리로 살아야 했지만요.
어머, 왕자님.
공주와 개구리 왕자는 결혼해서 아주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구두방 할아버지와 요정. 옛날 옛날에 착하지만 아주 가난한 구두가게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았어요.
아휴, 이제 하나 만들 가죽밖에 없구나. 이거라도 오려야지. 아이고, 잠들었잖아. 아니, 이럴 수가. 아, 참 신기하구만. 할멈, 이리 좀 와봐.
왜 그래요?
이거 좀 봐. 누가 구두를 만들어 놨어.
<laughs> 영감이 아님 누가 우리 가게에서 구두를 만들어요. 농담도 참. <laughs> 아유, 곱다, 고와. 어쩜 이리 잘 만들었을까?
<laughs> 이렇게 멋진 구두는 처음 봐요. 자, 저한테 파세요.
아니, 이렇게나 많이.
많은 돈을 받은 할아버지는 구두 가죽을 샀고 다음 날이 되자 구두가 또 만들어져 있었어요.
에? 또 구두가 만들어져 있네. 그것도 두 개나.
어머어머, 이거 정말 고급스럽네요. 딱 제 스타일이에요.
그건 제 거라고요.
멋진 구두 덕분에 손님이 늘고 있잖아. 도대체 누가 구두를 만드는 걸까? 오늘은 꼭 알아내고 말겠어. 아니, 웬 아이들이지? 저렇게 작기까지. 설마 요정?
콩콩 점프 점프 바느질을 하자. <laughs> 퉁탕퉁탕 쿵쿵 망치질을 하자. <laughs>
아, 정말 대단하구만. 춤, 노래까지 못하는 게 없잖아.
어머나, 이걸 또 당신이 밤새 다 만든 거예요?
아니야, 할멈. 내가 말했잖아. 그러니까 쑥덕 쑥덕 속닥 속닥.
아니, 그게 정말이었다고요? 정말?
아이, 그렇다니까.
어머나, 세상에.
요정들 덕분에 장사도 잘 되고 더 바랄 게 없구만. 그런데 요정들이 옷도 없는지 벌거벗고 있지 뭐야.
그럼 우리가 만들어주면 어떨까요?
옳거니. 그럼 내가 구두를 만들지.
전 옷을 만들게요. <laughs>
와, 예쁜 옷이다. 입어보자. 아, 너무 잘 어울리잖아. <laughs> 이야, 멋진 구두도 있잖아. 우와, 신기하게도 꼭 맞네. <laughs>
<laughs> 마음에 드니 얘들아?
엄마야! 너무 좋아요. 저도요. <laughs> 고마워요, 할아버지.
고마워요, 할아버지.
최고예요. <laughs>
어머머머. <laughs>
<laughs> 우린 정말 행복해. 더 바랄 게 없지.
그래요. 얘들아, 정말 고맙다. <laughs> 그 뒤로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요정들을 볼 수 없었답니다. 또 누군가를 몰래 도와주고 있겠죠? <laughs>
라푼첼. <laughs> 우리 아가 정말 예쁘죠, 여보? <laughs>
<laughs> 그렇구려.
예쁜 아기가 태어났구나.
누구세요?
나? 네 아기를 가져갈 사람이지?
뭐라고요?
안 돼!
우리가 한 약속을 벌써 잊은 건 아니겠지? 네, 감히 내 상추를 말도 없이 훔쳐가려 하다니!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임신한 아내가 상추가 먹고 싶어 시름시름 앓고 있어요.
공짜로는 안 되지. 그럼 태어날 아기를 나에게 주겠느냐?
에? 아기를 달라니요? 그건 절대 안 됩니다.
시름시름 앓는다며. 아내와 아이들 둘 다 죽일 참이야? 아이를 나에게 주면 아이도 살고 네 아내도 살 텐데. <laughs> 봤지? 아기를 데려가겠다.
안 돼!
아직 아기 이름도 짓지 않았는데.
라푼첼이라고 하지. 독일어로 상추라는 뜻이야. 어때? 잘 어울리는 이름이지?
안 돼!
아, 내게도 작은 날개가 있었으면. 바깥 세상은 어떤 모습이니? 숲보다 아름답니? 구름보다 신기하니? 아, 난 이곳을 나갈 수가 없단다. 여긴 문이 없거든. 또 놀러 오렴, 귀여운 새들아. 랄랄랄랄랄랄라.
오, 아름다운 목소리야. 저 탑 위에 누가 사는지 아니? 분명 목소리만큼 아름다운 아가씨겠지? 그런데 정말 이상하단 말이야. 아무리 둘러봐도 문을 못 찾겠으니. 아, 누구지?
라푼첼, 라푼첼, 네 머리채를 늘어뜨리렴.
아하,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푼첼, 라푼첼, 네 머리채를 늘어뜨리렴.
뭐 놓고 가신 거 있으세요? 아!
어!
어? 누구세요?
<laughs> 놀라지 마세요. 그대의 노랫소리가 하도 아름다워 꼭 만나고 싶었어요. 나와 함께 가지 않을래요?
전 여기서 나갈 수 없어요.
정말 여긴 문도 없네요. 내려가는 방법은 그대의 머리카락뿐이군요.
네.
아, 내가 매일 비단실을 조금씩 가져다 줄게요. 그걸로 사다리를 엮어 만들면 타고 내려갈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렇게 하면 되겠군요. 어머.
내려가면 나와 결혼해 주세요. 그대를 행복하게 해줄게요. <laughs>
라푼첼, 라푼첼, 네 머리채를 늘어뜨리렴. 라푼첼, 라푼첼.
네, 알았어요, 어머니.
아, 어머니는 너무 무거워요. 왕자님은 사뿐사뿐 가볍게 올라오시던데.
무시? 왕자? 네가 감히 나를 속이고 다른 사람을 만나?
어머니, 용서해주세요. 라푼첼.
네가 감히 나를 속이고 다른 사람을 만나?
어머니, 용서해주세요.
시끄러!
어머니! <laughs>
용서할 수 없어. 머나먼 숲으로 사라져버려라!
왕자님!
왕자, 네 놈도 가만두지 않겠다!
사다리도 제법 만들어졌으니 오늘 밤 라푼첼을 데리고 나와야겠어. 라푼첼! 라푼첼! 네 머리채를 늘어뜨리렴! 조금만 기다려요, 라푼첼. 너는 라푼첼! 라푼첼!
라푼첼은 여기 없다. 감히 나 몰래 라푼첼을 만나다니 용서할 수 없다!
으아!
가시나무들아, 왕자의 눈을 찔러 장님을 만들어버려라!
라푼첼, 라푼첼, 조금만 더 기다려요. 꼭 그대를 찾아낼 테니까 그때까지 부디 무사하기를. 여긴 어디지? 대체 어디 있어요, 라푼첼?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라푼첼! 라푼첼!
왕자님? 왕자님!
드디어 그대를 찾았군요.
왕자님! 그런데 눈이...
괜찮아요. 다만 라푼첼 그대를 볼 수 없다는 게 슬플 뿐. 울지 말아요, 라푼첼.
보인다. 보여. 라푼첼! 당신이 보여요. 오, 이럴 수가. 당신의 눈물이 내 눈을 뜨게 했군요. 오, 라푼첼.
왕자님.
나의 왕비가 되어줘요, 라푼첼.
기꺼이.